안녕하세요. 시카고 기쁨의 교회 손태환 목사입니다. 지난 주말과 월요일 모쪼록 평안하셨기를 빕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이며 봉독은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하겠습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회당에서 말씀 전하던 바울은 복음을 비방하는 유대인들을 만나게 되고 이에 회당을 떠나 두란노 서원에서 매일 말씀 가르치는 일을 이 년 동안이나 이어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 년간 매일 성경을 치열하게 읽고 배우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바울의 입만 아니라 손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 손을 대거나 바울의 손수건을 가져다가 환자에게 얹기만 해도 치유가 됩니다. 이 모습이 에베소의 마술하는 유대인들에게는 새로운 마법 기술로 보였나 봅니다. 바울을 흉내내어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 시도하는 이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그렇게 하다가 그만 악귀에게 제압을 당해 벗은 채로 도망하는 수모를 겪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악귀가 그들에게 했던 말이 계속 마음에 맴도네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바울을 흉내낸다고 바울 속에 있던 성령의 능력을 가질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럴듯한 말과 은혜로운 표정과 행동을 아무리 따라서 모방해도 가짜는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말씀을 배워 그 앞에 순종하기보다 그 말씀을 써먹으려 할 때 우리는 너는 누구냐 묻는 마귀의 조롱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잠깐 타올랐다가 식어버리는 젊은 날의 열정은 평생 믿음의 자리를 묵묵히 지켜온 어른의 신앙을 흉내낼 수 없고, 주일에 한번 성경을 펴는 선데이 크리스찬은 이 년 넘게 매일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며 말씀 앞에 자신을 겸손히 세운 사람을 흉내낼 수 없는 법입니다. 나는 그동안 정말 그리스도인이었을까요? 그리스도인을 흉내내는 유사 기독교인이었을까요? 나는 참 예배자이었을까요? 예배자를 흉내내는 종교인이었을까요? 부디 우리 모두 흉내만 내는 기독교인이 아니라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예수의 참 제자로 살아가기를, 그리고 악에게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악을 이기는 말씀의 사람이 되길 이 아침에 두 손 모아 간절히 빕니다. 자비의 하나님, 에베소에서는 바울의 말씀 사역으로 많은 이들이 과거 삶에서 돌이키고 마술사들이 직업을 포기하는 일들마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흉내만 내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 닮은 참 제자가 되어 우리를 통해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도 일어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